또 좀만 이렇게 책만 살짝 잡고, 그렇지. 보자마자 퐁퐁퐁 쓰는 거예요.
음,
자, <clears throat> 10초에 다 해볼까? 시작.
아,
자, 잘 봐야지. 또, 그렇지. 또, 짝. 뭔가 이상한 게 하나 보이지 않았어요? 둘 다 8인데 얘는 비어있고 얘는 꽉 차있네.
아,
더 잘 살펴야 돼요.
네.
시작.
음,
또, 됐다. 시작. 9 하면 앞에는 다 그렇지. 딱 떠올라야 돼요. 또 7 하면 그렇지. 자, 8이 10 되려면 얼마 있어야 돼요?
두 개요.
6은
6은,
10 되려면 얼마 있어야 돼요?
네 개요.
7은?
뒤에는 세 개요.
그러면 6 더하기 8은 뭘까요?
6 더하기 8이요.
누가 더 커요?
8이요.
8이 10 되려면 몇 개 갖고 와야 돼요?
두 개요.
그러면 6은 몇 개 남아요?
네 개요.
그럼 얼마일까요?
어,
8이 10 됐고 6은 4 남았으니까 14요. 이렇게 나와야 돼요.
14대.